세계 곳곳의 신앙인들이 공격의 표적이 되거나 신앙의 표현과 실천에 제한을 받는 등 여러 형태로 박해를 당합니다. 전 세계 신앙인 가운데 80%가 종교 활동에 정부 제재를 받고 있으며 박해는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종교 자유 활동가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p r s e c u t i o n is very hard. 미리암 이브라힘은 사형 선고에도 기독교 신앙을 버리라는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It's choice that you know and because we. 무슬림 위구르족인 투르수나이 지아우드는 중국 정부의 신장 재교육 수용소에 강제 수감됐었습니다. 그녀는 강제 수용소에서 여성들은 주기적으로 강간당하고 전기 고문을 당한다고 증언했습니다. 지아우드는 지금도 수용소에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생각을 떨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Sometimes I think it, it would be better if I were back in the homeland with them, even if it meant death. I'm so shocked. The world is just sitting by and watching. The Chinese government is, has an absolutely no shame about this. That means that the government in those uh, dystopian uh, regimes, uh, the bad actors, 종교 박해가 전 세계적으로 위험 수위에 이르렀음에도 집단 학살 피해자조차 충분한 관심과 지원을 받지 못합니다. 7년 전 IS가 이라크 야지디족을 거의 전멸시키면서 이들의 고향은 사람이 살수 없는 곳이 됐습니다. 이라크 야지디족이 살수 없는 곳이 됐습니다. 헝가리 정부는 박해받는 크리스천을 돕는 일을 도덕적 의무라고 여깁니다. <목소리가> 지난 4년간 헝가리 정부는 박해받는 크리스천 25만 명을 도왔습니다. 레바논의 교회 67개를 재건축했고, 이 s 스가 주민들을 몰살한 이라크의 크리스천 마을을 재건했습니다. 900타겟했습니다 종교 자유 활동가들은 박해받는 이들이 더 많은 관심을 받아야 한다는데 동의합니다.